오늘은 압살롬에게 아히도펠과 후새가 각기 다른 계략을 말한 사무엘하 십칠 장을 낭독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또 아히도펠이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이제 나로 일만 이천 명을 선정하게 하소서. 내가 오늘 밤 일어나서 다윗을 추격하리이다. 그가 피곤하고 약해졌을 때 내가 그에게 가서 그를 무섭게 한 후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도망하면 내가 그 왕만을 치고 온 백성을 왕께로 데려오리이다. 왕께서 찾는 그 사람은 마치 돌아온 모든 자와 같으리니 온 백성이 편안하리이다 하니, 그 말이 압살롬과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을 기쁘게 한지라. 그때 압살롬이 말하기를 이제 아렉인 후새도 부르라. 그가 무엇이라 하는지도 들어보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오니 압살롬이 그에게 일러 말하기를 아히도펠이 이같이 말하였으니 우리가 그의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않거든 네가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아히도펠이 제시한 계략이 이번에는 좋지 않나이다 하고 말하기를 왕께서 왕의 부친과 그의 사람들을 아시오니 그들은 용사들이요 들에서 새끼를 빼앗긴 곰같이 그들이 마음속으로 분노하고 있나이다. 또 왕의 부친은 전쟁의 사람이라 백성과 함께 유숙하지 아니하리이다. 보소서, 이제 그가 어느 굴이나 어느 다른 곳에 숨어 있으리니 무리 중 몇이 먼저 쓰러지면 그것을 들은 자는 누구라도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 가운데 살육이 있다 할 것이요. 그러면 용맹스럽고 마음이 사자의 마음 같은 자 또한 완전히 녹아내릴 것이니 이는 왕의 부친은 막강한 사람이요 그와 함께한 사람들도 용사들임을 온 이스라엘이 알기 때문이니이다. 그러므로 나의 계략은 이러하오니 온 이스라엘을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전부 왕께 모아 왕께서 친히 싸우러 가시는 것이니이다. 그리하여 우리가 그를 발견할 만한 곳에 가서 그에게 이르러 이슬이 땅에 내리듯 급습하리니 그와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리이다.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읍 안에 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그 성읍으로 가져가 그것을 끌어다가 강에 던지기를 거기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하리이다 하더라. 압살롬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말하기를 아렉인 후새의 계략이 아히도펠의 계략보다 더 낫다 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압살롬에게 재앙을 가져오실 의도로 주께서 아히도펠의 좋은 계략이 실패하도록 정하셨음이라. 그러자 후새가 제사장들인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말하기를 아히도펠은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이러이러한 계략을 내놓았고 나는 이러이러한 계략을 내놓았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속히 보내어 다윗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오늘 밤은 광야의 평지에서 노숙하지 마시고 빨리 건너가소서. 왕과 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삼켜질까 하나이다 하소서 하더라. 그때 요나단과 아히마아스가 엔로겔 곁에 머물렀으니 이는 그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일까 함이더라. 한 여종이 가서 그들에게 고하면 그들이 가서 다윗 왕에게 고하더라. 그럼에도 한 소년이 그들을 보고 압살롬에게 고하더라. 그러나 그들들이 빨리 가서 바후림에 있는 어떤 사람의 집에 이르러 그의 뜰에 있는 우물 안으로 내려가니라. 그러자 그 여인이 덮을 것을 가져다가 우물 아구를 덮고 그 위에 찌은 곡식을 널어놓아 그 일을 모르도록 하였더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집에 이르러 여인에게 와서 말하기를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이 어디 있느냐 하니 그 여인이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들이 시냇물을 건너갔느니라고 한지라. 그들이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더라. 그들이 떠난 뒤에 두 사람이 우물에서 올라와 다윗 왕에게 가서 고하였으니 다윗에게 말하기를 일어나서 속히 물을 건너가소서. 아히도펠이 여러분을 해치려고 이같이 계략을 세웠나이다 하자 다윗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일어나서 요단을 건너니라. 그들 중 아침이 밝을 때까지 요단을 건너지 못한 사람은 하나도 없더라.
아히도펠은 자기의 계략이 시행되지 않은 것을 보고 자기 나귀의 안장을 얹고 일어나 자기 성읍 고향집으로 가서 집안을 정리한 후 스스로 목매어 죽었으며 그의 아비의 묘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렀고 압살롬은 자기와 함께한 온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요단을 건넜더라. 압살롬이 요압 대신 아마사를 군대 대장으로 삼았으니 아마사는 이드라라 하는 한 이스라엘인의 아들로 이드라는 나하스의 딸 요압의 어머니 스루야의 자매 아비가일에게 들어갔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과 압살롬이 길르앗 땅에 진친이라. 다윗이 마하나임에 왔을 때 암몬 자손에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드발 사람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의 길르앗인 바실래가 침상들과 대야들과 질그릇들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버터와 양과 우유로 만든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으로 먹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백성이 광야에서 굶주리고 피곤하고 목마르도다 함이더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혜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